맛있다. 러닝 안 빠지고 꾸준히 가고 있는데요. 어제는 좀 쉬었고요. 보니까 주에 하루는 좀 쉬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확실히 쉬니까 좋더라고요. 오늘은 유라랑 준이 오빠랑 같이 뛰기로 했는데 제가 누구랑 같이 뛰는 건 잘 안 해봐서 걱정되지만 잘해보겠습니다.
갈치랑.
저요! 지금 절반 조금 가까이 읽었는데 오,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원래 내일 본가 가야 돼가지고 일찍 잘라 했는데 다 읽고 잘까 싶어요. 지금이 1시 반이니까 한 3시? 3시 반까지 빡 읽고 빡 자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진짜 영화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직원도 아니고.
이런 거 해야지. 직원이야. 이런 거 하나. 구미 할머니 사다 드리고 싶다.
귀엽다. 설명해보세요.
이거는 프랑스 자수 패키지 사갖고 한 거고요. 이거는 혜성이가 주문해갖고 복숭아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복숭아로 한 거고요. 이거는 체리고 다이소 거 아까 사가지고 체리 모양으로 이렇게 달았고요. 책갈피예요. 책갈피고요. 이거는 티코스트 그냥 그 책에 있는 거 그냥 연습 삼아 떠봤고요. 이거는 컵 워머예요. 이제 차가운 컵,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컵 이렇게 넣어서.
좋은디?
예쁘지 색깔. 그리고 이것들은
왜 이렇게 많이 썼다? 뭔데 이거?
<laughs> 마음이 허해갖고 이거는 텀블러 케이스예요. 이거 이 색깔 있고요. 이거 제일 처음에 떴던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고리까지 달아가지고 무늬 조금 다르게. 이거는 그물 형태는 여름 거, 사각 형태는 가을 거.
뭔 차이가 있는데요?
느낌?
<laughs>
그물이니까 이건 그냥 약간 늘 망산 여름 느낌 나고.
빵꾸 났는데? 빵꾸 났는데?
이거 빵꾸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주머니가 돼서 얘를
아, 오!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다닐 거예요. 이거 끈을 빼서 들어도 되고 가만히 걸어도 되고 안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좋은데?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좋은디?
예쁘죠?
응.
이것도 한번 뒤집어서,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주물주물 넣으면 돼요.
이거 안에 있는 애들도 설명해 주세요.
아, 기다려봐요. 이게 이렇게 넣으면 예쁘단 말이야. 이렇게 고리 딱 해서. 이 텀블러 케이스는 원래는 그 유튜브, 아, 인스타에서 누가 젊은 아가씨가 뜨길래 배운 거고, 아, 이렇게 뒤집어서 뚜껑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은데, 이건 내가 어디서 했더라?
응.
어디, 아, 그 아가씨?
예쁘네.
응, 이렇게.
응.
그래서 이건 씨 없는 수박.
응.
이건 씨 있는 수박.
응.
이건 체리.
응.
이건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달아. 이렇게 달 거야.
음.
노란색에 다니까 예쁘던데. 이렇게 달아갖고 예쁘고.
음.
짜란! 이거 복숭아. 얘랑 얘랑 세트.
음.
요게 이제 여기 줄 달아서 했으니까 키링으로 쓸 거라고 이렇게 해달래.
음.
얘는
파인애플이야? 배야?
아니야. 이건 아, 좀 애매해.
한라봉?
이게 색깔이. 하여튼 그 책에 있어서 떴는데 다이소 실이 이게 한 개라 가지고 이건 그냥 메론도 아니고 애매하긴 해.
뭐 예쁘다잉.
하여튼 이래.
근데 <laughs> 진짜 진짜
야!
진짜 꼬라지 레전드.
아, 야, 실이 너무 많아서 그래.
진짜
다이소 갈 때마다 미친 듯이 실을, 똑같은 실을 도대체.
진짜.
아, 내가 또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이만큼을 빌린 거야. 아직 한 권 저기 더 있는데 이제 저기 거 뜨는 거야. 여기 보고 내가 다 떴다고. 안 돼.
귀여워. 어머, 말도 잘 알아들어. 어머, 기특해.
아니야, 뻗치고 올 땐 지 팔이 아파서 <laughs> 가져갈 것 뿐일 거야.
늠름해.
응, 좀 어쨌다고 넘넘해.
응.
장부 진짜 여장부지 여장부. 장군감이야.
너무 통닭같이 생겼어, 쟤.
통닭은 뭘까?
<laughs> 엄마를 너무 사랑한다.
응, 정말 좋아하기는 해. 내가 밥 주고 맨날 화장실 못 가줬네. 화장실 가르쳐야 되는데.
아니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 그거 생파 갈 수 있어? 10월달이나 12월. 할아버지 생파.
할머니 할아버지 생파. 아니 그때 공연이랑 겹쳐서 못 갈걸 얘기했었어.
어머니 못 간대.
생계가 달린 문제니까.
대박, 진짜 재밌겠다.
저 민트 옷 입으신 분이 재능이 있어.
그니까. 압도적인데?
어.
아이돌이야.
오늘 시원한 사람 많다.
진짜 뽀야미.
그니까.
애플이다, 애플이.
엄마 되게 예쁘게 찍힌다. <laughs>
어떡해, 빨대가 휘었어. 플라스틱 빨대가. 이씨. 세상에 내가 콧노래가 다 나온다.
기분 좋은가 봐.
나 이런 콧노래 진짜 평생 불러본 기억이 별로 없어.
친구한테 뭐라 뭐라 하다가 영파이? 이랬는데 갑자기 내 친구가 <laughs> 영파이? <laughs> 그게 뭐야? 그래서 내가 설명을 못 하겠는 거야. 그러니까
별로 안 좋다.
영파이다고. 그러니까 <laughs> 내 친구 계속 영파이?
걔가 어디인데?
서울 친구 영파이?
아, 그럼 완전 못 알아듣지.
아니 그러니까 영파이다인데 내가 아 영파이 이래니까 계속 옆에서 영파이?
어, 어.
영파이? 그래서 내가 영파이가 아니고 영파이다고. <laughs> 예쁘거든?
응,
멀리서 보면?
응. 검은 애도 하나 있어.
근데 가까이서 보면 좀,
응, 나도 부담스러워, 얘도. 너무 이미지가 강해.
뭔가 얘네가 날 잡아먹을 것 같아.
우와, 흰색도 있었네.
아, 진짜 예쁘다. 와, 진짜.
황금색이다, 황금색.
진짜.
그전에는 황금색 없을 때 새로 사다 놓았나 봐.
정말 이야기하고 싶대.
귀엽지?
청장님도 승인한 상황이니까 우리 팀으로 들어와.
응. 귀여워. 잘 쓸게.
당장 풀어요. 에?
줄도 한번 쫙 빼줘야지 뭔지 알지?
모기 잘리고 익사하고 지금 못 잡으면 앞으로 피해자 계속 나와. 일 커지기 전에.